북한이 미국을 향해 적대 정책 철폐를 거듭 요구하고 있는 것에 대해 미국 전직 관리들은 해묵은 주장으로 궁극적으로 미한 동맹을 끝내라는 의미라고 지적했습니다. 오히려 북한의 호전적인 수사와 행동이 적대 정책이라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하며 북한의 실체 없는 주장을 확대 해석하지 말아야 한다는 주문도 있었습니다. 함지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과 비핵화 담판을 벌였던 미국의 외교 당국자들은 북한의 고위 관리들이 협상 때마다 적대시 정책 철회를 요구하면서도 정작 그 뜻을 물어보면 늘 답변을 회피했다고 회고했습니다. 크리스토퍼 힐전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부는 비웨이와의 전화 통화에서 북한은 미북 협상 시 적대시 정책을 수없이 언급하면서도 분명한 뜻을 밝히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조셉 디트란이 전 미국 육자회담 차석 대표는 북한의 적대시 정책 주장은 전술적 수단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협상에서 진전을 보지 못할 때나 미국, 한국, 일본 등과의 관계가 만족스럽지 않을 때 적대시 정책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다가 막상 원하는 것을 얻으면 그런 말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에반스 리비어 전 국무부 동아태 담당 수석 부차관부는 적대 정책에 대한 북한의 태도와 요구는 상황에 따라 바뀌지만 결국 미한 동맹 종식으로 귀결된다고 밝혔습니다. 브루스베톨 엔젤로 주립대 교수는 북한의 적대시 정책 철회 요구는 단기적 목표로 제재 완화며 장기적 목표는 미한 동맹을 끝내고 한반도에서 우세한 위치를 차지해 한국으로부터 대규모 양보와 원조, 현금, 식량을 얻어내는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한반도 긴장의 원인을 제공해온 북한이 미국의 적대시 정책을 주장하며 문제 삼은 것은 적반하장으로 북한의 대미, 대남 전략이 바로 적대시 정책이란 사실을 공개적으로 제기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The U.S. is not threatened to turn Pyongyang into a sea of fire, etc. So, North Korea's language is, is belligerent and hostile. Its actions are, are belligerent and in violation of UN resolutions. So, we need to point out that the real hostile policy is that of North Korea, both in, in word and action. 전직 관리들은 북한이 수십 년 동안 협상을 원하지 않을 때 주로 사용해온 표현을 확대 해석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미국은 우리가 약속한 것과 검증 가능한 비핵화 달성에 대해 이야기해야 하며 북한의 수사에 휘둘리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뷰이뉴스 함자입니다.